밤낮 없이 지속되는 열대야 때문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이제 이 스마트폰으로 여름철 불쾌지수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야, 일단 뭐 화면 자체도 시원합니다.
불쾌지수 제로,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 공포 어플리케이션 top
네, 제가 좀 무서워 보이려고 노력했어요.
무서워요.
5.
얼굴 자체가 무섭지 않나요, 지금?
아, 왜 이렇게
지금
얼굴이 공포입니다.
째려보세요?
함께 보시죠.
<laughs> 왜 이렇게 째려봐요? 어머나. 일단 빨간색.
여름철 무더위를
주의해주세요.
예.
날려줄 공포 어플리케이션 첫 번째.
에?
저 좀 무섭죠?
어헤이.
아. <laughs>
에헤이.
이상하다. 그래서 왜 이렇게 어깨가 결리지?
에이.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네, 아,
아하이.
무섭죠?
요즘 이상하게 어깨가 결리지 않으신가요?
이상하다.
누군가 발로 어깨를 밟고 서 있는 거죠?
혹시 가위에도 자주 눌리신다고요?
전 온몸이 결리거든요.
어머.
혹시 우리 주변에
<laughs>
사방에 붙어 있다는 얘기인가?
귀신이 있는 건 아닐까요?
네. 주의하셔야 돼요. 이걸로 한번 찾아보세요.
나를 따라다니는 귀신을 찾아주는 어플리케이션이
<laughs> 야, 저런 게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야.
나를 따라다니는 귀신찾기 어플리케이션은 간단한 테스트를
두통이 심해지는 어플이네요.
<laughs> 내 주변 귀신 정체 밝히기.
진행하기만 하면 내 주변에 있는 귀신의 정체를 밝혀주는데요.
네. 아, 저렇게 많이 따라다니더라고요.
나를 따라다니는 귀신찾기
아니, 이
<laughs>
어플리케이션이 앱스토어에서 별
아이디어가 기발하네요.
네.
4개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평가도 높아요.
여름철 무더위를 날려줄 공포 어플리케이션 두 번째.
네. 이건 또 뭘까요?
당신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어줄 이야기, 바로 공포특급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표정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무서운 괴담부터 기면증 걸린 사람도 불면증으로 만들어줄 오싹한 이야기들까지 공포특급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한 유저들은 귀신이 눈앞에 아른거려라며 별 4개의 평가를 남겨주셨네요.
네. 뭐, 무서운 얘기들이 있는 건가 봐요.
네.
여름철 무더위를 날려줄 공포 어플리케이션 세 번째.
아,
응? 예쁘게 찍는 거네요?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이 귀신이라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자, 예쁜 셀카라고 생각하시면은 큰일입니다.
주변 사람들.
HauntedFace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어?
에?
사진을 찍으면
오! 저게
뭐예요?
나와 내 주변의
눈이
저예요.
사람들의 얼굴을 아주
흘러내려.
완전 무섭죠?
아, 에이.
무서운 3D 귀신으로 바꿔주는데요.
아, 나 참.
다정 씨가 싫어져요.
저 이분 왠지 많이 보시던 분 아닌가요?
예?
<laughs>
시청자분들 모르시겠지만 저희 제작진들이신데 지금
제작진, 네,
아,
성우로 변신했어요.
싫어지네요.
저분, 우리, 스태프분인데.
네, 머리카락도 나요.
아, 이분은 약간 웃긴데요?
귀신으로 변환된 모습은 간단하게 사진과
아, 내 주위 분들을 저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근데 또 캡처 기능도 돼서 저걸
동영상으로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징그럽다.
캡처해서 보낼 수도 있어요.
HauntedFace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유저들은 인간적으로 너무
야, 이것도 아이디어가 좋네요.
인간적으로 너무 무섭다고.
무서워서 꿈에 나올 것 같네요라고 하셨네요.
<laughs>
징그럽고요.
아, 또
네.
여름철 무더위를 날려줄 공포
아는 사람들이 저렇게 변하니까.
당 떨어지네요.
어플리케이션 네 번째.
SNS 시대에 편지도 이제 귀신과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도리어 집착을 가진 미친 여자로 취급받게 되었고
편집?
편지?
결국 자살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편지가 와요,
왜?
그 친구를
귀신한테.
미치겠다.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귀신에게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완전 무섭죠?
편지를 읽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야, 귀신에게 편지.
네, 제 얼굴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laughs>
영적인 존재로부터 메시지를 전달받을 수 있는 귀신에게 편지받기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그건 그래요. 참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별게 다 있네요.
한을 품고 죽은 귀신들이
네?
진짜 별게 다 있죠?
오싹하지만 안타까운 사연들을 함께 볼 수 있는데요.
아, 완전 오싹해요.
아, 한을 품고.
사연이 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보내고 싶겠어요, 편지를.
네.
아까 또 옥상에서 몸을 던져.
아, 핏자국 보세요.
귀신에게 편지받기 어플리케이션이 앱스토어에서 별 3개 반의 평가를 받고 있네요.
무서워서 별이 낮은 거예요.
여름철 무더위를 날려줄 공포 어플리케이션 다섯 번째.
이거 어질어질한데.
이것도 완전, 완전 무서워요. 이게 군집 공포라고
응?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공포증은 과연 무엇입니까?
약간,
다양한 공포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공포증은 무엇인가요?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공포 테스트까지.
공포증 테스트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내가 무서워하고
이게 뭐예요?
아, 공포
있는
군집
테스트.
공포증이 무엇인지 테스트할 수 있는데요.
공포예요. 저렇게 모여있는 걸 공포스럽게 느끼는, 좀 징그럽죠.
지금 다 싫은데?
여러 장의 사진을 보고 무섭다고 느껴지는 분류가
지금,
저 보다 촬영하다 화가 났어요, 제가.
있다면 바로 당신이 무서워하고 있는 공포증입니다.
그러겠네요. 저거 뭐죠?
너무 웃겨서.
거미인가요?
올여름
뾰족뾰족해요.
네.
무더위를 싹 날려줄 오싹하고 재미있는 공포 어플리케이션 어떠셨나요?
아우. 아우.
이 스마트폰 공포 어플리케이션과 함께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좀 시원해지지 않았나요?
지금까지 오싹한 공포 어플리케이션 top 5였습니다.
예, 그렇긴 한데. 어우. 아, 예, 또 덕분에 뭐, 이렇게 많이 시원해진 것 같긴 한데.
네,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시죠?
예, 저는 이런 걸 정말 저 못 보는 사람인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봤어요, 지금.
<laughs> 네.
전설의 고향도 안 보는데.
맞아요.
네.
예.
저는 강심장인 편이라서 귀신을 별로 무서워하진 않는데
아. 네.
네.
보니까 조금 오싹하고 징그럽기도 하고요. 좀 덥기는 안 더운 것 같아요, 이제는.
네.
그죠. 확실히
네.
네.
시원해진 것 같아요.
네.
네, 확실히 시원해진 하나, 강력한 하나를 제가 더 준비를 했거든요.
네.
제가 보시면, 지금 뒤로 보시면 이윤석 씨가 아까 셀카를 찍으셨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그냥 셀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뒤에 사진이 지금 있네요.
깜짝이야.
네.
<laughs>
아, 전에요.
사진이,
네.
예.
네.
예.
보시면,
에이!
뭐,
아이, 진짜.
<laughs>
아, 너무한다.
정말.
내가, 아!
완전 무섭죠?
아니, 무섭기도 하고, 약간 웃기기도 하다가, 아, 좀 약간,
네.
뭐.
지금 기분이 좋진 않아요, 제가.
네.
그 인상, 이건 좀 무섭다. 이런 건 아니다. 아, 그만하세요.
아니, 조금 웃기긴 한데.
아, 지금 하는 거예요, 직접.
정말, 싫어진다.
네, 직접 이렇게 지금 여기다가 터치를 하면 머리카락도 나고요.
아이!
완전 무섭죠? 피도 흘리고.
아니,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망가져요?
아, 너무 싫다.
네, 이제 그만해야 되겠어요.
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시고.
지금, 정말. <laughs>
아, 이건 무섭다.
정말.
마지막에,
평소에 알던 제가
네.
이건 정말 무섭다.
아닌 것 같아.
이건 정말
네.
그쵸.
무서워요. 예, 이건 정말 무섭고.
이 장면 캡처할 수도 있고, 네.
아, 캡처하지 마시고요.
네.
어떡해요?
<laughs>
저 막 정이 막 떨어지려고 그래요. <laughs>
저는 방송 전에 윤석이 오빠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해서 참 친절한 캐스터다 이렇게 생각을
네.
그럼요.
했는데, 아, 이런 또 꿍꿍이가 있었군요.
네. 네, 이런 속셈이 있었습니다.
너무 징그럽다.
근데 묘해요.
네.
무섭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하고 또 가끔 웃기기도 하고.
네.